축하드립니다. 특히 어, 대회를 그 성대하게 개최하느라고 고생하신 이진혜 어, 위원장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보니까 앞줄을 보니까 부산의 환경 관련된 분이 다 오셨습니다.
특히 새의 피해가 굉장히 컸었는데 새는 기름이 묻으면 기름을 떨어내기 위해서 부리로 뜯어내다가 기름을 먹으면서 죽게 되고 또 기름에 젖으면 깃털이 보온의 역할을 못하니까 여름이라도 얼어서 죽게 되는 것입니다. 시꺼멓게 변한 바다를 보고 지구의 날 선언문에는 인간 환경과 자연 낭비로 인해 자연과 조화롭게 살던 전통적 가치가 파괴되고 있음을 경.
날을 기념해서 어, 사십여 개 시민 예쁘게 지금 현재 어, 북극곰 옷을 입기도 하고, 예. 자, 온천천 하면 수달아 하겠습니다. 수달아. 예. 온천천! 제가 수달아 하면 돌아온다 하겠습니다. 수달아! 쓰레기! 아, 잘합니다. 역시 우리 똑똑한 부산 시민, 살아서 실천하는 우리 부산 시민, 시민의 약속 플라스틱! 네, 우리의 미래 세대가 함께 살아갈 수
지구의 어떤 미래라는 것들이 대단히 지금 현재 위기로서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고, 그 위기를 가지고 우리가 얼만큼 극복하고 개선시키느냐에 대한 노력들은 대단히 아직까지도 많이 부족한 것들이 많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구의 날 우리가 해야 될 게 뭐겠습니까? 산은 더 산답게 만들어주고 물은 맑게, 공기는 깨끗하게, 그러면서 그런 것들이 상호 시너지를 높이면서 어, 공존과 조화를 이루는 것들이 우리가 지구 구성원으로서 마땅히 해야 되는 건데 오히려 다 역행하고 있다는 것들이 현재 우리 주소가 아닌가 그런 생각하거든요.
굉장히 우려가 많은데 이번 지구의 날을 맞이해서 어, 시도 어, 정책적인 변화가 좀 있었으면 좋겠고, 시민사회도 이런 다양한 사회적 의제나 환경의제를 함께 고민하고 같이 느꼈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하구둑도 개방돼서 낙동강도 살아나고 어, 기수역도 복원되고 도심의 하천에 생명이 돌아오고 어, 많은 숲과 공원들이 함께 어, 지켜지면서 보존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